여러분, 주식 투자, 자본 증식을 위한 투자 활동 많이 하시죠? 중요한 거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부동산, 민주정권이 지금까지 집권했을 때 집값이 올랐어요. 왜 그랬을까? 저는 생각을 바꾸기로 했습니다. 가격이 오른다고 굳이 그걸 압박해가지고 다른 지역과 좀 괴리감이 생기더라도 서로 비싸게 사고 팔겠다는 걸 굳이 압박해가지고 힘들여 낮출 필요 있습니까? 세금은 국가 재정을 확보하기 위해서 걷는 것이에요. 세금은 다른 제재 수단으로 사용되면 정당성을 얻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앞으로 민주당의 부동산 정책은 수요 공급이 균형을 잃어서 수요 과다로 집값이 오르면 세금으로 수요를 억압해서 가격 관리를 하는 게 아니라 공급을 늘려서 적정한 가격을 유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는 A 지역에 있는 아파트라면 평당 100억이라도 주고 사겠다는 사람이 굳이 있으면 그거 사지 마라. 그럴 필요 없이 그 가격에 맞게 세금을 더 받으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누가 우리 서울시장께서 무슨 생각으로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뜬금없이 토지거래 허가를 풀었다가 풀었으면 막 끝까지 놔두든지 갑자기 또 확 묶어가지고 그것도 규제 지역을 넓혔다면서요. 이렇게 정책을 오락가락해서 시장을 불안정하게 할 필요는 없고 그래서도 안 된다. 앞으로 안정적인 부동산 정책으로 시장을 존중하고 굳이 무리해서 누르면 누를수록 더 많이 오르는 이런 이상한 현상을 더 이상 유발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런 것도 있죠. 여기는 자산관리 투자에 관심이 많은 분들이 많으셔서 이 말씀을 좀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제를 살리는 것은 모든 정권이 해야 될 제일 중요한 일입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평화롭고 안전한 사회를 만드는 거, 이건 기본이죠. 이거를 못하면 이건 자격 상실입니다. 더 나은 삶이 가능하도록 민생을 챙기고 경제가 지속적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하는 거, 이거는 정말로 중요한 일이죠. 지금처럼 내버려두고 방치해서 각자 도생하면 더 경제가 잘 될 것 같지만 경제는 잘 보살펴야 하는 어린아이 같은 존재이기도 합니다. 내버려둔다고 잘 되지 않아요. 문제가 있으면 교정하고 부족한 게 있으면 지원하고 너무 과열되면 눌러줘야 되는 그런 존재예요. 그래서 시장에 대해서도 자유라는 이름으로 방임, 방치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건 무능한 것이에요. 적절하게 개입하되 그렇다고 해서 너무 과도하게 개입하면 시장의 자율성이 훼손돼서 생명력이 떨어진다. 그래서 결국은 꼭 필요한 규제는 해야지요. 생명과 안전을 지키는 공정한 경쟁을 위한 규제까지 해제하면 약육강식의 밀림이 되지 않습니까? 당연히 필요한 규제 그런 건 해야죠. 그러나 또 한편으로 보면 불필요하거나 행정 편의를 위한 규제 이런 거는 사실은 시장의 자율성을 훼손하고 창의성, 성장성을 방해하죠. 그래서 필요한 규제는 유지, 꼭 필요한 거는 강화하더라도 불필요하거나 굳이 안 해도 되는 거 행정 편의를 위한 규제들은 완화 또는 해소해야죠. 저는 국민들 듣기 좋으라고, 특히 수도권 듣기 좋으라고 맨날 수도권 규제 완화 이렇게 얘기하는 건 저는 동의하지 않습니다. 수도권 규제를 마구 완화하면 여기 다 안 그래도 집중해가지고 나라가 망할 지경으로 과밀한데 지방은 소멸의 위기를 겪고 있는데 계속 완화해가지고 다 몰렸다가 죽을 일이 있습니까? 경제나 산업이나 국가는 사람 신체와 같은 거죠. 심장 중요하죠. 머리 중요하죠. 손발은 안 중요하냐? 똑같이 중요하죠. 심장에만 피가 다 몰려가지고 여기만 비대해가 심장이 이만해지면 사람이 건강합니까? 사지, 손발에도 피가 통해야 건강하죠. 대한민국도 지역과 수도권이 균형 발전해야죠. 그래서 합리적인 세상을 만들자. 규제를 일방적으로 완화, 해소 이런 말도 안 되는 소리는 그만하고 필요한 범위 내에서 적정하게 합리적으로 완화할 건 완화하고 강화할 건 강화하고 없앨 건 없애서 규제를 합리적으로 조정하자. 동의하십니까, 여러분? 그래서 이 말씀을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본주의 사회는 금융시장, 그중에서도 주식시장이 엄청나게 중요해요. 기업이 결국은 그 사회의 경제를 키우고 일자리를 만듭니다. 국가 경쟁력도 기업의 경쟁력에서 나오죠. 기업이 활동을 제대로 할 수 있게 지원해야죠. 그게 규제를 합리화하는 것일 겁니다. 지원할 건 또 지원해야죠. 투자할 건 투자해야죠. 그리고 지나치게 과열되면 조정은 해줘야죠. 또 지금처럼 너무 상황이 안 좋으면 정부가 재정을 투입해서 경제를 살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이 자본주의 시장 경제의 핵심, 그게 바로 금융시장, 그중에서도 주식시장 아닙니까? 대한민국은 투자할 때가 부동산밖에 없어요. 다른 나라는 부동산보다 예를 들면 이 금융자산 투자가 훨씬 더 비중이 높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주식시장을 믿을 수가 없어가지고 주식 투자를 별로 안 할 뿐만 아니라 주식 투자를 하더라도 해외로 투자를 해요. 왜 그러냐? 여러분 아시지 않습니까? 주식시장이 불공정해요. 주가 조작을 마구 해도 힘세면 처벌을 안 받아요. 온 세상이 다 알게 됐어요. 주가 조작을 해도 힘세면 처벌 안 받는구나. 그 시장을 믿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일단 망하는 거죠. 두 번째, 공정하지가 않아요. 힘센 소수의 대주주들이 제멋대로 회사를 죽였다 살렸다 키웠다 줄였다 합니다. 분명히 살찐 암소인 줄 알고 가격이 싸서 사놨는데 그 암소가 새끼를 낳는데 송아지를 낳는데 그 주인이 다른 사람이에요. 두 번째 송아지를 낳는데 또 주인이 남이에요. 그래가지고 결국 우리가 사는 암소가 쪼그라 말라가지고 늙어서 결국은 못 쓰게 됐어요. 이렇게 되면 됩니까? 안 됩니까? 암소가 내 거면 송아지도 내 거라야죠. 대한민국 주식시장에는 그게 통하지 않습니다. 대주주가 물적 분할이니 뭐 이상한 자회사니 만들어가지고는 알맹이를 쏙 빼가지고는 별도로 상장을 해요. 그래서 기존 주주가 갑자기 통통한 알토란을 가지고 있는 줄 알았는데 보니까 껍데기가 남았어요. 이런 시장을 믿고 투자할 수 있겠습니까? 이거를 못하게 막는 거에 다른 나라 선진국처럼 그런 짓 못하게 하는 게 상법 개정이에요. 이 상법 개정을 하는 민주당이 시장경제주의자입니까? 이거 못하게 막는 국민의힘이 시장주의자입니까, 여러분? 그래서 경제도 성장도 민주당인 것입니다. 맞습니까? 요새 주식시장이 조금 숨통을 틔우고 있죠. 제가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민주당이 집권하는 사실 자체만으로도 주식시장은 3000포인트는 갈 거다. 제가 이렇게 얘기하는 거 그냥 하는 빈말이 아닙니다. 이유가 있어요. 여러분, 강남 서초 주민 여러분, 잘 떠올려 보세요. 주식 투자 많이 하실 테니. 민주정권이 집권했을 때 언제나 주가가 올랐어요. 맞습니까? 보수 정권이 집권했을 때 주가가 맨날 떨어졌어요. 맞습니까? 그런데 경제가 보수당입니까? 그래서 경제는 민주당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대한민국 주식시장이 살아야 국민들이 대체 투자 수단을 확보하고 부동산으로 몰리는 투자를 일부 주식시장으로 돌리면 부동산의 과도한 과열을 막을 수가 있어요. 부동산 가격을 안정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주식시장이 활성화되면 기업들이 은행에서 돈 빌리지 않고 주식 발행으로 자기 자본을 조달할 수 있어요. 국민들은 가지고 있는 자산이 늘어납니다. 국민연금이 국내 주식을 가지고 있는데 가격이 오르니까 국민연금 자산이 늘어나잖아요. 국민의 자산, 국부가 늘어납니다. 그런데 대한민국 주식시장은 다른 후진국, 개발도상국 주가보다도 저평가돼 있어요. 이거를 고치는 두 번째 방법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주가 조작을 못하게 만드는 거, 대주주들의 횡포를 막는 상법 개정, 그리고 세 번째로 한반도 평화체제를 유지하는 거죠. 한반도가 전쟁 날 것 같으니까 투자자가 들어올 사람도 안 들어옵니다.
강력한 국방력 한미동맹을 강화하되 그 힘을 가지고 어깨 힘주면서 압박하고 강대강으로 부딪히기만 할 게 아니고 진짜 똑똑한 통치자, 국정 운영자라면 그렇게 하지 않죠. 반대로 우리는 힘이 이렇게 세지만 숨기고 잘 지내자. 이래서 평화적으로 가면 훨씬 더 국가에 도움이 되지 않습니까? 안보도 마찬가지죠. 싸워서 이기는 게 좋겠지만 싸우는 과정에서 엄청난 물적, 인적 피해를 입는데 싸우지 않고 이기는 게 훨씬 낫지 않습니까, 여러분? 싸우지 않고 이기는 것보다 더 훌륭한 안보 정책이 있어요. 그게 뭐냐? 싸울 필요가 없게 만드는 거, 평화. 이게 최고의 안보 정책 아닙니까? 강대 강 정책으로 안보 평화를 위태롭게 하는 국민의힘 윤석열 전 정권, 강력한 국방력의 기초를 두되 대화와 타협, 협력을 통해서 공존 공영의 길을 열어가면서 한반도의 전쟁의 위협을 거의 없애는 평화 상태를 유지하려고 노력했고 상당한 성과를 거둔 민주당. 어떤 정치 세력이 민주당이 아니면 국민의힘 중에 어떤 당이 진짜 안보 세력입니까, 여러분? 너무 쉽지 않습니까? 한반도 평화체제를 만들어내면 주가가 저절로 올라요. 외국인 투자가 늘어나요. 경제가 살아요. 지속적으로 성장할 길이 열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정부가, 이전 정부가 3년 동안 대체 뭘 했습니까? 자유란 이름으로 방치만 했지. 수사 전문성을 발휘하느라고 아무데나 수사하느라고 태양광 산업, 재생에너지 산업을 완전히 쑥대밭을 만들어놨어요. R&D 예산을 대규모 삭감해가지고 AI 첨단 기술 산업으로 전환을 해야 되는데 연구개발 인력들 월급을 떼먹거나 깎아가지고 다 해외로 탈출하게 만들고 있어요. 그래서 AI 산업이 기술자들이 학대를 받았어요. 이래가지고 대한민국 경제산업이 살아날 수 있습니까? 결국은 다 망쳤어요.